월드컵에 대해서 한마디도 안 하고 넘어갈 수는 없겠죠. 이천이십이 년 월드컵에서요, 저에게 가장 감동스러웠던 것은 역시 손흥민이었어요. 여러분들도 대부분 그러지 않으셨을까요? 포르투갈전에서 후반 추가 시간에 역전골을 넣었던 그 장면, 여러분들 잊으실 수 없을 겁니다. 칠십 미터를 질주하고 볼을 킵했다가 황희찬에게 패스를 해서 우리가 포르투갈을 이기고 십육 강에 올라갈 수 있었지 않습니까? 요 장면과 관련돼서요, 저는 정말 중요한 사실이 그 안에 숨어 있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잘 아는 그릿의 실질적인 개념, 진짜 그릿이 무엇인지를 사실 손흥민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유아, 무엇이든 세 가지로 가르쳐드리는 명지대 교수 김익한입니다. 여러분들 다 손흥민 좋아하시고요. 정말 포르투갈전 할 때 마지막 역전골을 넣는 그 장면을 보면서 환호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막 눈물이 철철 나더라고요. 그게요, 손흥민을 조금 아는 사람은 더 그랬을 거예요. 여러분들, 현재 손흥민이 어떻게 태어났는지 혹시 아시나요? 손흥민의 아버지가 축구선수였어요. 손웅전 씨라고요. 측면 공격수였습니다. 그런데 부상을 당해서 축구선수로서의 꿈을 이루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 아버지가 축구와 관련된 일을 끊임없이 계속합니다. 그래서 춘천 에프씨라는 것을 창단한 사람, 혼자 하셨던가 또 다른 사람이랑 같이 했는지는 제가 잘 모르는데, 어쨌든 춘천 에프씨의 창단자이기도 하고 그 이후에도 계속 축구교실 등을 통해서 축구를 보급하는 일들을 해온 사람이에요. 아들을 어떻게 키웠을까요? 응, 손흥민이 둘째 아들인데요. 축구를 처음부터 엄청 좋아하지 않는 애를 강제로 시켰을까요? 그렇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손흥민은 정말 어릴 때부터 축구를 너무너무 좋아했던 아이래요. 그런데 축구를 가르칠 수 있는 아버지가 축구를 체계적으로 가르쳤겠죠? 아니에요. 여기에 답이 있습니다. 이 손웅정 씨는요, 자기가 성장해온 과정을 떠올린 거예요. 초등학교 때 축구를 어느 정도 해서 중학교 때 좋은 학교로 가서 다 이제 성과에 의한 평가 결과죠. 중학교 때 축구를 한 걸 가지고 고등학교 때 또 자기의 현재의 평가받은 능력으로 진학을 하고 또 대학을 가고 프로리그에 가고 국가대표가 되고, 이게 모두 말이죠, 자신이 보여주는 퍼포먼스에 대한 평가 결과로 이루어진다는 것에 여기에 문제가 있다고 손웅정 씨가 생각을 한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재미를 느끼고 그 재미를 가지고 공이 완전히 자신의 친구가 되는 그런 과정을 거치지 못하게 한다는 겁니다. 측면 공격수를 하면서요, 이게 어디 인터뷰에서 제가 잠깐 본 적이 있는데요, 자기는 한 사람도 제칠 수 없는 그런 능력의 소유자였고 그 상태에서 자신이 축구를 이어가는 것에 대해서 끊임없는 자괴감을 느꼈다는 거예요. 근데 걔가 나이 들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손흥민은 어릴 때부터 축구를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공이 완전히 자기 몸처럼 되도록 축구공을 가지고 놀게 했다는 거예요. 손흥민이 축구를 되게 하고 싶어 했는데요. 그래도 초등 때까지는 축구를 시키지 않았다고 합니다. 손흥민이 본격적으로 선수 생활을 시작하는 건 중학교 때예요.
그래서 중등, 고등에서 축구를 하고 그 이후에 이제 해외로 나가기도 하고 국가대표가 되고 현재 손흥민이 된 거예요. 요컨대 손흥민은 그릿의 출발에 대해서 좋은 아버지를 <laughs> 만나서 정말 좋은 자기 수련을 할 수 있게 된 거였죠. 자, 제가 손흥민의 부친에 대해서 자꾸 설명을 드리는 이유가 그겁니다. 부친이 한이 맺었던 거예요. 드리블을 하거나 또는 슛을 하거나 축구와 관련된 어떤 행위를 할 때 공이 완전히 내 몸에 붙어서 내가 즐길 수 있는 그런 수준이 돼야 되는데 그것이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끊임없이 경쟁만 하는 축구선수였다는 자기 자신에 대한 통렬한 회한 때문에 손흥민은 철저하게 공을 갖고 놀 수 있도록 만들어줬다는 것이죠. 이것이 요즘에는요, 초등학교 때부터 축구를 열심히 하지 않으면 프로선수가 될 수 없는 그런 세상이에요. 한국 사회가 특히 심하죠. 그런데 손흥민은 놀다가 중학교 때부터 축구를 시작했던 요 사실이 손흥민이 대성을 하게 만들었다는 거죠. 제가요, 농구 예를 많이 들지 않습니까? 드리블 할 때 공이 손바닥에 끌려오고 밀고 요 느낌을 받지 않으면 슛을 쏠 때 마지막 스냅을 턱 주면서 저는 가운데 손가락으로 공을 돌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런 미세한 부분까지 완전히 몸에 붙지 않는 이상은 아마추어 수준에서도 그 스포츠를 잘 할 수 없어요. 손흥민은 어린 시절에 공이 완전히 몸에 붙을 때까지 기술을 연마했던 겁니다. 자, 그릿의 두 가지를 실천했던 거예요. 하나는 축구에 대한 정말 마음으로부터 우러나는 열망이 기반이 됐고요. 그것을 제가 deliberate practice라고 얘기하죠. 의식적인 훈련을 통해서 공이 몸에 완전히 붙는 상태, 그것을 어릴 때 터득을 하고 축구계에 입문을 한 것이죠. 그릿의 기본을 갖춘 거예요. 그러니까 열망과 기술을 갖춘 것이죠. 기술이 없는 그릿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손흥민이 잘 보여줬다는 거예요. 요게 이제 그릿의 일, 이 단계인데요. 삼, 사 단계까지 같이 설명을 하고 넘어갈까요? 삼 단계는 그래서 기술을 몸에 붙인 상태에서 그 다음에는 기술이 몸에 붙었기 때문에 몰입이 가능해집니다. 손흥민이 예를 들어서 해외 나가서 축구를 해요. 그러면 이걸 열심히 해야지, 열심히 해야지 이런 상태가 아니죠. 왜냐하면 몸에 완전히 붙어 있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는 그 게임에 또는 그 순간에 자신의 축구 행위에 완전히 몰입한 상태에서 그냥 움직일 뿐이에요. 그리고 적극적으로 쉬어주고 그 다음에 자신의 축구한 행위를 다시 돌아봐주고, 그러니까 몰입과 이완의 지속 반복을 통해서 손흥민은 끊임없이 자신이 성장해가는 메커니즘을 만들어준 거예요. 요게 이제 몰입 실행이라는 그릿의 세 번째 단계를 손흥민은 선수 생활을 하면서 계속 실천해갔던 것이죠. 마지막 네 번째 단계, 이게 그릿을 설명할 때 잘 사람들이 말하지 않는 영역인데요. 의미화 단계입니다. 자, 손흥민이 요번에 부상 상태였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신이 행하는 그 축구의 의미를 엄청 크게 부여를 한 거예요.
자, 이제 나이가 삼십이 됐으니까 이제 월드컵에서 자신의 위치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자각을 했고, 또 한국 선수들의 축구에 대해서 한국 국민들이 얼마나 큰 열망을 갖고 있는지도 몸소 느끼고, 그게 그냥 부담으로 와닿는 것이라고 저는 보지 않습니다. 손흥민의 경우에는 그 상황 자체를 내가 지금 월드컵에서 축구 행위를 하는 것의 의미라고 생각을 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손흥민에게 있어서 포르투갈전은 그런 의미를 실현하는 하나의 장이었을 거예요. 이게 부상 상태가 되면요, 당연히 몸 움직임에 굉장히 부자연스럽게 되기 마련입니다. 저는 그게 되게 많이 느껴졌어요. 그러니까 몸을 움직이는 게 부자연스럽다는 것이 아니라 무의식적으로 부딪힘을 덜 하려고 당연히 손흥민은 움직이기 마련이고요. 자, 그 어려움을 붙잡아 준 것이 의미라는 거예요. 손흥민은 이번에 한국 축구가 십육 강에 올라가고 한국 축구가 앞으로 더 성장해 갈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데 자신이 적극적인 역할을 해야 된다는 그런 의무감보다는 그것이 자신에게 큰 의미로 다가왔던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원래 축구선수는요, 골을 넣는 축구선수가 돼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관객으로서 축구를 볼 때, 아, 왜 패스 안 해? 패스 안 하는 게 축구선수로서는 옳은 거예요. 제가 아는 축구선수는 그래요. 그래서 왜 단독 드리블을 해서 끝까지 자기가 공을 잡고 슛을 쏘는 축구선수들이 있죠. 정말 좋은 의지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 골을 만들기 위해서 경우에 따라서는 패스를 하고 하는 것이지, 패스를 하기 위해서 축구를 한다, 이건 공격수의 자질을 갖고 있지 않은 것이죠. 손흥민은 그 점에서는 정말 동물적인 감각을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deliberate practice를 통해서 완벽한 기술을 갖고 있는 선수이거든요. 요번에 축구할 때 보셔요. 자신의 몸 상태를 정확하게 인식하고 수비수들을 끌고 다니는 역할, 이제 그러다가 계속 뺏기는 장면이 많이 연출되긴 했죠. 또 부딪힘을 덜 할 수 있는 상황이 되면 질주하는 모습, 질주하려고 애쓰는 모습이 몇 번 나왔어요. 그것의 결과로 포르투갈전 추가 시간에 칠십 미터를 질주하고 동료 선수가 뛰어 들어오는가를 계속 확인을 하면서 칠십 미터를 전력 질주하는 걸 보고 저는 깜짝 놀랐어요. 아, 이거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의미 부여한 것에 의해서 나오는 정말 초인적인 힘이구나. 여러분들도 혹시 그 기운을 느끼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쭉 뛰어가다가 한 사십 미터 정도 지점에서부터는요, 계속 주변을 봅니다. 그리고 계속 뛰어가서 이제 황희찬이 뛰어들어오는 것이 뒷모습으로 보인 상태에서는 볼을 스탑해서 킵하고 있죠. 뺏기지 않도록. 계속 킵하고 황희찬이 끝까지 들어온 것을 보고 발로 툭 밀어서 패스를 해서 결국은 역전골을 만들어낸 것 아닙니까?
이것은 완전한 그릿이요, 의미화의 단계를 거쳐서 꽃을 피운 결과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손흥민이요. 저는 그냥 저 나름대로 심정을 이해해요. 토트넘이라는 명문팀에서 공격수로 게임을 할 때하고 요번에 한국 대표 선수로서 게임을 할 때하고 본인의 느낌 차이가 어떻겠어요? 주변에 동료들이 좀 더 잘해줬으면, 그래서 수비수들이 자기에게 몰리지 않고 또 동료들에게 적절한 순간에 적절한 패스가 오기도 하고 자기가 주기도 하고, 내가 공을 잡으면 보낼 수 있는 곳에 동료들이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토트넘에서는 계속 그렇게 축구를 해왔을 거거든요. 근데 이번에 월드컵에서는 그게 아마 잘 되지 않았을 겁니다. 상대적으로 여러분들 호날두 플레이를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우선 골을 넣을 수 있는 위치에 동물적인 감각으로 가 있는 점에 대해서는 역시 호날두는 높이 평가받아야 할 정말 대단한 선수이면 틀림없습니다. 그런데요, 엄청 짜증내고 신경질 내고 하는 게 화면에 여러 번 나왔죠. 호날두도 마찬가지예요. 자기가 프로리그에서 자기와 같은 수준의 동료들과 같이 축구를 했을 때하고요, 국가대표로서의 축구를 했을 때 콤비가 완전히 맞는 그런 상태는 아니니까 할 때 답답했겠죠. 손흥민도 똑같은 느낌을 가졌을 거예요. 손흥민 뭐라고 마지막에 인터뷰를 합니까? 역시 자기가 잘한 것이 아니라 이 동료들이 너무너무나 잘해줬다. 대표 선수들 모두를 칭찬하는데 진심을 아끼지 않지 않습니까? 이게 의미화의 단계예요. 저는요, 그것이 입에 발린 인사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완전히 손흥민은 몸의 의미화의 단계를 체현할 수 있는 그런 감각을 이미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동료들에게 패스가 오지 않고 동료들이 좀 더 잘했으면 하는 바람이 무의식적으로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보다 더 큰 의미가 손흥민을 지배할 수 있는 그런 정신의 상태를 갖고 있었다고 봐요. 그것이 결국은 십육 강에 올라가게 만든 칠십 미터의 질주와 킵, 그리고 정확한 황희찬에게의 어시스트, 이것을 가능하게 했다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도요, 이런 그릿을 몸에 붙이고, 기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술이 전제가 되지 않으면 그릿을 실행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몰입하고 몰두하고 집중하시고 싶죠. 그런데 그 행위와 관련된 자신의 기술이 완전히 몸에 붙어 있지 않으면 여러분들 몰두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몰두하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기술을 익혀야 됩니다. 독서를 몰두해서 하고 싶으면 독서의 기술을 완전히 몸에 붙이셔야 된다는 거죠. 글쓰기를 기가 막히게 몰두해서 좋은 결과를 내려고 하면 글쓰기와 관련된 뇌회로 뚫어주기, 글쓰기 연습 등을 통해서 글쓰기의 기술이 몸에 착 붙어있는 그 상태까지 되지 않으면 우리는 몰입이라는 것을 해낼 수 없습니다. 여기까지는 노력이 필요해요. 반복적인 노력이 필요하죠. 그 다음에 그 그릿의 레벨이 끝나는 것이 아니다는 얘기를 오늘 손흥민에 대한 얘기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꼭 전하고 싶었습니다. 의미화의 단계의 그릿이라는 것은요, 제가 항상 자주 얘기하는 이타적 실천으로서의 그릿의 실행과도 관련이 있어요.
내가 하는 그릿을 토대로 한 이 몰두하는, 정말 미친 듯이 하는 이 행위가 그냥 나만을 위한 것인가? 이 정도의 그릿은 한계에 봉착하기 마련입니다. 의미화의 단계에 도달했을 때 손흥민이 보여준 그런 초인적인 결과 같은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죠. 우리도요, 우리의 삶을 기본적인 그릿을 장착해야 돼요. 더 나아가서는 의미화의 단계, 특히 이타적 실천의 삶으로서의 의미화, 이것을 몸에 붙여서 우리의 행위들이 더 의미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초인적인 힘에 의해서 어떤 큰 결과를 만들어내는 그런 경험들을 하고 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이 년 월드컵에서는 손흥민이 저에게 그릿과 관련된 정말 강한 인상을 남겨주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축구 어떻게 보셨는지요? 또 그릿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요? 적극적인 댓글로 지혜 나눔 부탁드리고요. 오늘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